자, 여기 무릎 아래에서 쭉 내려가세요. 이곳을 자, 그대로 꾹 누르세요. 엄지손가락 가지고 자, 눌러서 주십니다. 정강이 자, 큰 이 안쪽으로 담경이 지나가요. 담경. 자, 그대로 꾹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자, 이걸로 가지고 자, 조금 전에 했던 부분, 자, 지그시 짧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짧게 뼈 안쪽으로 짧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자, 그리고 이쪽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예. 자, 발 뒤꿈치로 자, 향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십니다. 네. 자, 그리고 자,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종아리를 잡으시고요. 자, 흔들어 주세요. 흔들어 주세요. 흔들어 주세요. 흔들어 주시고요. 쭉 쓸어 주십니다. 자, 반대로. 자, 이 부분입니다. 이 부분. 자, 여기 쏙 들어간, 자, 정강이 앞으로 쭉 놓은 뼈 있죠? 여기 들어가는 부분, 이 부분을 자, 손으로 자, 지그시 이렇게 누르셔도 돼요. 누르시고요. 자, 찾으세요. 이걸 가지고 자, 그 옆으로 자, 왔다 갔다 자, 찾으시고. 반으로 자, 나눠서 하십니다. 그대로 앞으로도 하시고요. 예, 좋아요. 자, 여기 자, 발목에 쑥 들어간 부분이 있잖아요. 여기를 많이 해주시면 여기는 복부의 림프절, 예, 여기 복사뼈 여기 이쪽에 자, 여기 쑥 들어간 부분, 자, 여기를 많이 마사지 해주시면 림프절이기 때문에 소통이 잘 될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 끌어 주셔도 되고요. 숟가락 가지고 이렇게 자, 끌어 주셔도 소통이 굉장히 잘 됩니다. 자, 그대로 다리 한번 쭉 쓸어 주시고요. 자, 이제는 발바닥을 바닥에 딱 놓고 자, 허벅지를 이렇게 쓰다듬어 주세요. 자, 흔들어 주세요. 흔들어 주세요. 흔들고, 자, 더 흔들고, 자, 바로 하십니다. 자, 다리 턱턱턱 틀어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자, 옷을 딱 이렇게 하고요. 자, 내 손을 딱 이렇게 잡으시고 좀 전에 했던 안쪽 부분 그리고 조금 전에 했던 그 부분을 자, 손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셔도 길을 소통해 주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. 쫙쫙쫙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세요. 예, 자, 쭉 쓸어 주시고요. 자, 다리 한번 툭툭툭 털어주십니다. 자, 한번 털었을 때, 자, 다리를 쭉 뻗어보세요. 털어주세요. 예. 자, 살랑살랑살랑도 흔들어 주고요. 자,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허벅지 위에 다리를 딱 올려요. 그리고 자, 허벅지에 올렸죠. 발목을 잡으시고 자, 한번 돌려보세요. 자, 발목 원활하게 자, 잘 돌아갈 수 있도록. 자, 반대로도 발목 돌려주십니다. 자, 손가락을 발가락에 다 끼워요. 발가락에 다 끼웠죠? 자, 지그시 손가락을 딱 이렇게 움켜 쌉니다. 아프시죠? 자, 후 내쉬고 다시 발가락을 꽉 쌉니다. 자, 후 내쉬고 또 짜고요. 자, 바로 자, 그대로 쭉 꺾어주세요. 예. 자, 이제 잡아서 발끝을 꺾어주세요. 이렇게 발끝을 지그시. 자, 이제는 한 번 더 쭉. 자, 발목을 딱 잡은 상태에서, 발목 잡은 상태에서 쭉 짜보십니다. 예. 다시 반대로도 쭉 짜시고. 예. 자, 뒤꿈치를 통통통 두들겨 주시고요. 중간도 두들겨 주시고. 자, 용천도 두들겨 주십니다. 자, 쓸고 쭉 쓸어 주시고. 자, 다리 털털 털고 손도 털고요. 예, 좋습니다.